예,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역사가 절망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영원하다. 역사가 절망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영원하다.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마지막 묵상 나누겠습니다. 저저 우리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묵상을 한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이 4장에서 9장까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묵상해 봤습니다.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행하여 오신 일을 알고 그 진심을 아는 이 호세아 선지자는 그런 하나님의 눈물 어린 진심을 알지 못함으로 이 백성들이 망해가고 있다라고 선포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맺은 언약, 그 법도와 규례와 명령에는 하나님의 경륜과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진심이 들어있는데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말씀을 맡은 자들이 삶과 상황이 힘들고 시대에 맞지 않는 것 같다고 하면서 온전하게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 그대로 전하고 꾸준히 가르치지 않고 세상 속에서 세상 문화를 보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이 삶들을 방치하게 되므로 결국 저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해해버렸고 자신들이 생각하고 바라는 그런 금송아지로 만들어서 심지어 그런 세속의 문화를 교회까지 끌고 들어와서 교회가, 예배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룩한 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켜야 되는 이 터가 오히려 더럽혀지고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진심을 전해야 되는 말씀의 선교사들이 오히려 세상의 문화와 유행을 교회 안으로 끌고 오는 세속의 선교사가 돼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은 죽음에 해당한다라고 한 것까지 아무렇지 않게 주장하고 고집하는 일들이 생긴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교육되고 설득되지 않은 교인들이 그런 우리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세상에 나갈 때 세상에 그냥 가만히 두고 보는 게 아니죠. 마치 롯의 두 딸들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아갈 때 그 문화에 젖어 결국 변질된 것처럼 세상의 모든 문화와 미디어와 교육과 유행 등이 하나님 말씀의 가치로 무장되지 못한 우리의 아이들을 급속하게 세속화시키고 세상의 가치에 감염시키죠. 연약하고 착한 우리 아이가 학교에 가서 불량하고 강한 아이들에게 왕따 당하며 심한 괴롭힘을 당한다면 여러분 그걸 알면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가끔 뉴스를 보면 그게 너무 화가 나서 어떤 부모들은 가가지고 또 그 애들 때리고 이런 일까지 생기죠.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당신의 백성들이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되지 못하고 그 세속에 나가서 그렇게 사탄과 어둠의 권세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해서 결국 죽음의 길로 막 떨어져가는 이 현상을 어떻게 보실까요? 너무 안타까워하신 거죠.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호세를 통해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진심을 다해 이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이 백성들로 하여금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이 지도자와 백성들은 마치 바람난 고멜처럼 하나님이 준비하여 주신 걸 가지고 세상과 즐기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신혼방에 세속을 끌어들여와 음란한 짓을 하고 있죠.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 생명의 근원 되신 우리 구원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외쳐도 영적인 이 당뇨병, 하나님의 은혜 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모르는 이 게으른 무지의 병에 걸린 이들은 어떻게 해요? 세상에 눈이 빠져서 더 강하고 잘생겨 보이는 화려해 보이는 세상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고 있더라는 거예요. 내 자녀가, 내 형제 자매가, 내 남편과 내 아내가, 내 부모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애가 타고 가슴이 찢어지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호세아의 시대까지 이 택한 백성들의 역사를 실제로 살펴온 이 여러분들은 호세아의 이 외침을 통해 지금 하나님의 통곡과 그 찢어지는 마음을 여러분 분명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심정은 신약 성경만을 통해서는요, 이게 수백 번 읽어도 안 보일 거예요. 십자가를 그렇게 우리가 이 얘기를 해도 그 진정한 의미를 잘 모를 거라고요. 단지 십자가를 무조건 용서받은 사랑의 기계로만 볼 뿐이지, 그 안에서 찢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그 가슴 저미는 아픔과 눈물을 보기가 쉽지 않겠죠. 일의 자초지종을 모르니까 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렇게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이 길로 순종의 길을 갔어야 됐는지 그 전후 좌우를 모르니까 십자가는 그냥 장식품인 거예요. 목에 걸고 다니고 그저 천국 가는 방법이구나, 이 정도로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역사적인 순서를 따라 바르게 살펴가야 돼요. 구약 성경, 특히 율법서와 역사서와 이 예언서를 제대로 읽어야 하나님의 그 마음이 비로소 보여요. 하나님과 맺은 그 시내산 언약의 참된 의미와 약속을 알아야 성경이 제대로 보이는 거고, 그래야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그 고통 속에서 피 흘리는 가슴 아픈 하나님의 진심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거죠. 그래야 단지 채찍 맞고 가시관, 면류관 쓰고 피 흘리는 어떤 비참한 사진을 볼 때만 감정으로 약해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셔서 그 고통을 나를 위해 받으시는 하나님의 가슴을, 그 아픈 통곡 소리를 우리가 비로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구약 4000년 동안의 역사 동안 하나님이 행하신 이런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우리가 알아야 예수님의 그 처참한 모습을 보며 우리가 언약 백성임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실제로 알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상처 하나하나 속에 담긴 하나님의 찢어진 가슴을 만나게 되는 거죠. 구약의 이런 사건들을 알지 못하면 십자가는 단지 감정적인 대상만 될 뿐이에요. 구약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그 간절한 부르심에도 끝까지 돌아서지 않고 욕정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향해 안타깝게 절규한 그 하나님의 그 통곡과 눈물을 보지 못하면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는 뭐 감정이 메마를 때, 뭐 필이 좋지 않을 때, 자기 욕심대로 하고 싶을 때는 언제라도 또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이는 거죠.
십자가가 말하고 있는 순종의 중요성을 우리 하나님의 진심을 통해 만나야, 그걸 바르게 이해해야, 바르게 믿어야 십자가를 이용하려 하거나 우리 몸의 장식거리로 만들거나 교회당 위에 세우는 상징 정도로만 사용하지 않는 진정한 복음으로 갈 수 있어요. 구약을 잘 보면 여러분 신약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고 계시록의 말씀들까지도 온전히 이해하게 될 수 있어요. 이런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호세아 4장부터 나오는 고발과 경고의 말씀들을 여러분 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돌아오는 외침에도 8장 9장을 볼 때는 저들은 세상에 몸을 팔듯이 그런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봤는데, 그래서 10장에서는 너희가 그렇게 의지하며 살고자 했던 그 아시리아, 앗수르에 잡히고 너가 수치당할 거야 라고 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말을 듣지 않고 욕심을 따라 걸어가는 고집의 끝이 어떤가 명확하게 경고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그런 길을 고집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그래도 계속해서 바른 돌아오는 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0장 12절 정의를 뿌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둬라. 지금은 너희가 주를 찾을 때다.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나 주가 너희에게 가서 정의를 비처럼 내려주겠다. 그러니까 과거의 마음을 돌이키고 새롭게 하라는 회개의 촉구죠. 봄이 되면 농부들이 농사를 짓기 전에 묵었던 땅, 겨우내 묵었던 땅을 다 먼저 갈아엎습니다. 그렇게 토양을 고르게 해야 그곳에 씨를 뿌리고, 그리고 그 뿌려진 씨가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자라서 새롭게 열매를 맺는 그 농사가 시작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미 영적인 당뇨병인 망각과 욕심의 고집에 지금 묶여있는, 굳어져 있는 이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권고와 외침은 단지 호세아만의 외침만이 아니라 이제 계속되는 선지서들을 볼 때 똑같은 거 볼게 될 건데, 그러니까 이 사명자들이 본분을 잊고 마음이 이미 굳어져 죄악에 익숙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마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막 밟고 지나다니는 길 위에 뿌려진 씨앗은요, 땅 속으로 그 씨앗이 들어갈 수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물도 그 위로 흘러가 버리니까 이미 굳어진 마음, 고착화된 생각 속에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마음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이 얘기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더라도 그 묵은 땅, 그 굳은 땅, 그 굳은 마음을 기경하고 갈아엎은다면 언제라도 내가 너희를 돕겠다는 거죠. 그래서 마치 비가 하늘에서 내려서 땅을 촉촉하게 적셔 그 땅이 그 수분을 빨아들이듯 모든 생명들에게 그래서 생수를 공급하듯 그렇게 회개하고 언약의 길로 돌아올 때 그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풍족하게 내려서 하나님이 원래 약속된 그 약속의 길을 걷게 하시겠다, 이런 약속을 하시죠. 그런데도 저들이 하나님 주신 풍요와 축복의 시대였던 여로보암 2세 시대의 그 이 배부른 잘나감 이런 걸로 하나님이 내미는 이런 이 도움의 손길을 필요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의 거대해 보이는 군대와 경제력 이런 거 믿고 마치 뭐 자기들이 이 위기를 다 극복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불과 40년 뒤에 패망과 멸망을 맞이하죠. 온 열방에 코를 꿰어가지고 끌고 가서 뿔뿔이 흩어지고 마는. 그래서 호세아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호세아서의 각 장을 볼수록 이 백성들은 완고하고 고집스러워서 심판과 멸망을 떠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다 무너지고 잡혀가고 죽고 모든 것을 잃고 말 것이다. 이게 이제 기성사실화되고 있다라는 걸 분명하게 되어가고 있다 보니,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다 보니 하나님이 더욱더 호소하고 또 호소하시는 거예요. 11장 1절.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 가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했다. 여러분, 가끔 부모님들이 정말 자식들이 말을 안 듣고 결국 자기 고집대로 행하니까 막 그 앞에서 펑펑 우실 때가 있잖아요. 내가 너를 어떻게 낳아서 어떻게 길러왔는데 네가 이럴 수 있냐. 막 그러는 걸 보죠. 지금 하나님의 모습이 이런 모습인 거예요. 그 세상이 다 죽음의 길로 가니까 그 잘못된 길을 밝히고 참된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려고, 그런 세상에 선교하게 하려고 증인으로 보내려고 역시 똑같이 죽음으로 가던 이 이스라엘을 불러내서 언약 백성 삼으시고 증인, 선교사 삼으셨는데 이들이 보내받은 땅에 가서 뭐 하는 거예요? 오히려 저들에게 선교당해 버렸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가 열심히 마음을 모아서 선교사를 이슬람 지역에 파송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슬람으로 개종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그가 거기서 그냥 이맘, 그들의 어떤 또 이런 교사가 돼서 자살폭탄 지고 죽는 게 천국 가는 길이다 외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이 그 지경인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이 가슴이 아프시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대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는 천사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듣지 않고 세상에 나가자마자 사탄을 방불케 하는 그런 욕심스러운 삶을, 세속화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 아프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도 선지자를 보내서 바르게 가르치고 온전하게 돌아오고 눈물로 눈물로 외치는데 이 백성들이 끝까지 욕정과 욕심대로 살아가는 죄악의 땅에서 요지부동인 거예요. 그러니 어찌하겠습니까? 다시 홍해를 갈라서 과거에 이집트로 다 되돌려 보낼 수도 없고, 그런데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니 그러니 결국 앗수르로 보낼 수밖에 없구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분명한 마음을 보여주시죠. 11장 8절. 에브라임이야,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원수의 손에 넘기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처럼 버리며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처럼 만들겠느냐. 너를 버리려고 해도 나의 마음이 허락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아무리 화가 나도 화난 대로 할 수 없구나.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나는 너희 가운데 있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를 위협하러 온 게 아니다. 그러니까 8절에 여기 지금 아드마, 스보임, 이거는 붉은 흙, 뭐 영양 이런 뜻인데 소돔과 고모라의 근처에 있던 그 성읍들 이름이거든요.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결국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심판을 경고하는데 그런데도 저들은 죄악된 길을 고집하다가 결국 여로보암 2세 이후 불과 40년 후에 BC 722년 살만 에셀이라고 하는 앗수르의 왕이 와서 다 진멸해버리고 다 끌어잡아다가 그 메소포타미아 온 땅에 다 그냥 흩어버리고 말죠. 이런 결과가 지금 호세아서를 통해 호소하시는 하나님의 처절하고 간절한 심정으로 볼 때 결국 이런 말을 끝까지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 복수하는 게 아니라고요. 복수하는 게 아니라 이 경고를 무시하니까 끝까지 죄악된 길을 고집한 저들의 행동의 결과가 그런 이 패망과 멸망과 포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어떻게 이방 족속으로 넘기겠냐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데 펑펑 울고 계신데 이런 일이 벌어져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그런 게 아니라고. 저들의 불순종이 그걸 만드는 거죠. 그래서 계속되는 12장을 보면 이런 패망과 멸절의 미래가 이제 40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도 이스라엘 왕들과 지도자들은 앗수르와 이집트 사이를 왔다 갔다 저울질하는 거예요. 북쪽의 강대국 앗수르, 남쪽의 강대국 이집트. 이 사이에서 어디에 붙을까 지금 이루고 있는 거예요. 모든 세계의 나라가 요즘도 그러지 않습니까? 예? 다 자기의 자본주의의 그 이 원리에 따라 자기에게 필요하면은 서로 손잡고 아니면 언제라도 그냥 버려버리는 그런 세상의 풍속 속에서 이스라엘도 미국에 붙었다, 소련에 붙었다, 중국에 붙었다, 예? 사우디도 지금 그러고 있고, 북한은 뭐가 달라요? 뭐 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뭐 지금 뭐 강대국이라는 러시아도 지금 뭐 자기들 위험하니까 이것저것 손잡고 뭐 핵 다 그냥 뭐 포기하고 막 죽자고 그냥 막 가잖아요. 막 자기 스스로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거죠. 12장 1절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는도다. 그러니까 외교만 뭐 잘하면 되는 줄 알고 무역만 잘하면 되는 줄 알고 경제만 잘 살리면 되는 줄 알고 주변의 강대국들을 찾아 아부하고 손 내밀고 협력하고 이러지만 그러나 그런 곳으로 절대 불순종의 태도로 말미암아 다가온 이 위기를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참된 평안, 살 길을 찾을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절대 보이는 거 느끼는 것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어떤 상황 환경이 다가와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13장 4절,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나밖에 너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다. 나 외에 구원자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죠. 호세아라는 이 말의 의미가 하나님은 구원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그 선지자의 등장 자체가 강대국이 너희를 살리는 게 아니야. 돈 많은 회사가 살려주는 게 아니야. 경제 성장이 너희를 살려주는 게 아니라 오직 구원자는 하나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부부관계, 친구관계도 마찬가지고 성도들의 모든 사업과 직업과 학업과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여호와를 붙들라라. 낮은 위치에 있을 때 어려운 고난의 시기는 당연하겠지만 조금 삶이 나아지고 발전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좀 좋은 자리로 갈 때 하나님의 이 사랑 잊지 말고 끝까지 겸손히 하나님 붙들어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도 너무도 많은 성도들이 지금 본문의 이 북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조금만 삶에 숨구멍 생기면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것처럼 자기 것에만 다 빠져 있습니다. 자기를 즐깁니다. 13장 5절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이게 하나님 늘 걱정하는 거예요. 배불러지면 교만하고 교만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래서 배부르고 돈 많이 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잊는 것보다 비록 가난해서 밥 한 공기를 나누어 먹어야 되는 지경이 돼도 하나님이 꼭 필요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환경이 훨씬 복된 삶의 환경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언이 말씀하는 이 지혜를 기억해야죠. 잠언 30장 7절 주님께서 두 가지 간청을 드리니 제가 죽기 전에 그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허위와 거짓말을 하는 저에게서 허위와 거짓말을 저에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저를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저에게 필요한 양식만 주십시오. 제가 배불러서 주님을 부인하면서 주가 누구냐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잠언의 기자도 너무 절실했던 거죠. 그 현실이 우리의 현실, 지금 북이스라엘 현실과 똑같았던 거죠. 성경은요, 부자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아요. 근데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 돈을 믿는다라는 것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나아지는 세상을 살아가게 돼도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영원한 천국의 삶을 소망하고 그곳이 우리의 본향이고 고향이다라는 사실 잊지 않아야 이 땅을 나그네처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든 우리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흘러가게 하는 그런 삶, 이 세상에 대해서 욕심 부리지 않고 나누는 삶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젊기 때문에 그냥 그것만으로 패기 넘치고 활기찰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사실 20대나 뭐 지금 그때가 인생의 기초를 쌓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다 가난하고 부족하고 그래서 많이 부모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또 조금 이제 그 시기 지나가면 이제 어떤 사람은 자녀들을 낳고 이제 막 기르면서 동시에 이제 여러 가지 위기들을 감당하는 그 벅찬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죠, 사실. 패기가 있으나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인데 다들 이런 시기가 힘들고 어렵다고 아우성이지만 여러분 성경을 볼 때 나는 오히려 지금처럼 뭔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가 뭔가 꼭 해야 되고 절실할 때가 이럴 때가 저는 보람 있고 복 있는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를 지나면 우리가 어떻게 교만할지 모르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다가와 있는 부족함과 갈급함과 뭔가 불안함과 연약함, 힘겨움 이런 거 탓하지 마시고요. 더욱더 이 시기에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자가 되십시오. 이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그 뚝심을 좀 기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위기를 벗어나게 하실 때 나의 왕국을 만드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이루는 그런 거룩한 통로, 거룩한 도구로서 온전히 준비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호세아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자, 북이스라엘은 끝까지 하나님과 언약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금송아지 형상으로 바꾸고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가다가 결국 패망과 멸망의 길로 가죠. 그러나 하나님은 늘 변찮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살아가는 그 남은 자들과 하나님의 뜻을 계속 이루어 가실 거다라는 걸 분명하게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14장 9절 맺는 말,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호세아서 마지막 마지막 구절입니다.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주의 길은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의 이 마지막 구절처럼 여러분들도 호세아 선지자의 이 말씀을 통해 정말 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이 뜻을 좀 마음에 새기고 언제나 옳은 하나님의 길, 말씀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 걷는 참된 새 언약된 백성된 삶, 남은 자, 그 한 사람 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그렇게 반복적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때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처럼 끝까지 내가 걷고자 하는 욕심과 욕망의 길, 세상의 유행을 따르는 길을 걷는 그런 삶을 사는지, 아니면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묵은 땅, 묵은 마음을 기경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의 자리로 돌아와서 그 약속의 길을 믿음으로 말씀 따라 걷고자 하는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일들을 맡은 사람들의 선택의 결과로 예측할 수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렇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영원하며 절대 변치 않는데 그 뜻에 불순종하며 죽음과 멸망의 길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역사의 시간을 뒤죽박죽으로 만들며 그저 저들에게 주어진 역사의 시간 속에서 사라져갈 뿐인 거죠. 그래서 역사는 얽힌 실타래처럼 꼬이며 하나님이 뜻하시는 길로 가지 않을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이 처음부터 뜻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그 끝에, 말씀하신 대로 그 끝에, 하나님 말씀의 끝에 도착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역사는, 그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주신 사명과 언약 백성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해서 전부 무슨 목사처럼 뭐 종교적인 일만 하며 살아라, 그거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면 우리의 삶이 경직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결코 하나님의 법은 우리를 속박하는 법이 아니고요. 우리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는 법입니다. 보통 세상이 말하는 자유라는 게 결국 스스로만 위한 것으로 누군가는 짓밟히고 빼앗길 수밖에 없는 약육강식의 세계를 만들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 안에서의 자유는요, 모든 인간들로 하여금 그 생명 자체로 존중받게 하고 인간의 권리를 존중받게 하고, 그래서 모든 인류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의 의미를 주는 참된 자유입니다. 약육강식이 아닌 서로가 기꺼이 희생하며 섬기는 삶인데, 오히려 더 진정한 자유와 행복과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것이 너무도 감사한 그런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성도들의 삶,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 삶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전해주신 이 말씀의 의미를 좀 바르게 깊이 마음에 새겨서 언제나 항상 옳은 주의 길, 진리의 길, 참된 생명의 길, 말씀이 인도하는 길을 걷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며 욕심과 탐욕대로 살아가도 나를 불러 돌이키게 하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보다 더 고집을 피우며 정말 끝까지 죽음을 향한 쾌락과 탐욕과 세상의 유행을 따라 사는 삶을 고집하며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자유의지를 지닌 사람들의 욕심과 욕구를 따라 얽힌 실타래처럼 꼬여가도 오직 우리 하나님의 뜻과 약속만이 영원할 것이다 라는 거 잊지 않고 내 삶의 끝까지 오직 우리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생명의 길을 따라 걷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는 우리를 속박하는 게 아니라 죄악의 위험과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며 참된 자유를 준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정말 보기에 자유로워 보이는 그러나 결국 지옥으로 떨어지고 말 세상이 보여주는 정욕과 욕심대로 사는 삶에 마음 뺏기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기보다 내 마음을 가지고 기꺼이 주의 말씀을 따라 희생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역사가 절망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영원하며 변치 않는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늘 내가 그 영원한 길, 영원한 이 역사를 만드는 그 믿음의 길을 걷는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고, 그 길을 걷기 원하오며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